자, 고전시가 공부 72번째 작품입니다. 삭풍은 나무 끝에 불고, 김종서. 자, 여기서 삭풍은요, 겨울 북풍을 의미해요. 겨울에 북쪽에서 부는 바람을 북풍이라고 하고, 뭐 우리말로는 뭐 칼바람쯤 되려나? 예, 굉장히 좀 추운 바람이 되겠죠. 자, 삭풍은 나무 끝에 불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래는 평시조, 서정시, 성격은 직설, 의지, 남성, 우국적, 제재, 변방의 풍경, 일장검. 자, 변방이라는 것은 이제 국경의 경계선이 되겠죠. 일장검은 아주 큰 검. 무인의 주제는 무인의 호탕한 기개, 특징, 작가 자신의 기개를 직설적으로 표현하여 힘찬 기운을 느끼게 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이해와 감상. 세종 때 여진족을 몰아내고 육진을 개척한 작가의 호쾌한 기상과 의지가 형상화된 형식 속에 잘 담긴 변세가. 변세가는 변방, 새는 요새 새잖아요. 요새. 변방의 요새 노래. 호기가 호탕한 기운 노래의 대표작이다. 변세가란 무인 중심의 작가들이 변방의 상황과 관련하여 호방한 기개와 충성심을 형상화한 시로, 김종서의 작품은 변방의 구체적 상황 속에서 무인의 기개라는 새로운 국면을 개척하였다. 겨울철 변방의 혹독한 상황이 주는 시련 속에서 굽히지 않는 화자 의지가 잘 드러난 작품이다. 뭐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내용이 짧으니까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자, 볼게요. 삭풍은 나무 끝에 불고, 나무는 나무가 되겠고요. 아까 삭풍은 겨울철 북풍을 삭풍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비슷한 게 겨울 칼바람, 너무 춥다는 얘기입니다. 삭풍은 나무 끝에 불고, 명월은 눈 속에 찬데, 밝은 달은 눈 속에 찬데. 자, 그러면 이제 시간적 배경이 나와 있고, 그다음에 앞에서는 삭풍을 통해서는 계절적 배경이 나와 있죠. 자, 그리고 명월은 눈 속에 찬데. 자, 그래서 초장이 대구법을 이루고 있습니다. 비슷한 문장 방식을 한 번 더 쳐줬죠. 자, 중장입니다. 만리 변성에 일장검 짚고 서서, 만리 길고 긴 변방의 성에 일장검 큰 검 짚고 서서, 샤샤는 서서. 여기서는 무인의 모습 나타납니다.
종장입니다. 긴 바람. 자, 종장 첫 마디는 이제 삼음절 맞춰주는 거죠. 여러분들 시조는 정형시입니다. 정형시 형태가 정해진 시예요. 긴 바람 큰 한 소리에 거칠 것이 없어라. 거칠 것이 없구나. 자, 그럼 긴 바람 큰 한 소리, 이게 바로 뭡니까? 어떤 무인의 당당한 모습이 되겠죠. 거칠 것이 없어라. 네, 호방 또는 호탕한 어떤 그 모습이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무인들이다 보니까 이렇게 뭐 요즘 말로 바꾸면 군인들이 되겠죠, 그렇죠? 무인들이다 보니까 이렇게 뭐 이렇게 비유적이거나 이런 것보다는 좀 직설적으로 그리고 이제 의지적으로 나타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삭풍, 겨울 북풍은 나무 끝에 불고 밝은 달은 눈 속에 찬데, 만리 변성에 큰 검 짚고 서서 긴 휘파람 큰 한 소리에 거칠 것이 없구나. 이런 작품이 되겠습니다. 자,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